근데 너무 좋다. 똥 냄새가 좀 나긴 하지만 자연의 냄새야 이거.
너무 좋다.
근데 한번 놀러 오는 거 좋은데 여기서 살지 못할 것 같아. 너 여기서 살라면 살 수 있어?
난 좋은데?
만종리야, 내가 왔다!
지금은 좋지. 이제 가서 웃고 떠들어봐라. 가서 얼마나 고생하는지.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니까. 고생도 아니지 뭐.
웃지 마세요. 집중해야 돼요.
집중해야 돼요.
난 트럼페터다.
약간 와 신난다 막 이랬잖아요.
신나요.
야, 시간 얼마 안 남았다. 빨리 하자.
환장하겠다 이거. 물 좀 더 갖다 주세요. 아, 진짜. 동원아, 물 좀 갖고 와. 달아좀 빨리 주세요. 그거 그렇게 알끗하게 안 써도 돼. 제가요 무대에 오늘 처음 쓰거든요.
아, 정말요?
예. 근데 이제 낭독 공연이라 해가지고 뭐 보고 하는 거지만 내가 주인공이에요. 엄마를 맡았는데 독백 부분은 또 감독님이 외워서 하라 그래가지고
네. 지금 대사를 한번 해보시겠어요?
해볼까요?
네, 한번 듣고 싶은데.
진짜?
네.
아, 알았어. 바람이 솔찬히 부네. 마당에 눈이 바람에 돌돌돌돌 말려 쓸려다니네. 여기 이 마당에서 가장 좋았을 때는 여름밤에 화덕을 내놓고 찐빵을 찔 때였는데. 혹시나 내가 먼저 죽으면 허둥대지 말고 저거 먼저 챙겨. 당신은 나보다 먼저 가시오이. 그러는 것이 좋겠어. 이 세상에 온 순서는 있어도 가는 순서는 따로 없다고 합디다만 우린 온 순서대로 갑시다. 잘들 있으라고. 난 이제 이 집서 나갈라요. 이렇게 끝내는 거예요.
오, 아, 좋은데요.
어둠의 기운들은 저렇게 우리 인간들을 시험하려는 듯 그림자처럼 다가와선.
세 번째 할 때 음악 나옵니다. 예. 자, 세 번째 할 때,
아니, 저것들이 뭐지?
간격 너무 넓어, 세 명.
뭘 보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다시 들어와봐, 스톱.
장차 왕이 되실 분.
감독님 안 바빠요?
바빠.
아, 이거 누구랑 해 이걸?
저기 고정을 시켜가지고 스크린을 그려야 될 것 같아.
그래.
그치?
아니 저기 아시바 있잖아, 아시바. 아시바 한 조 갖다 놓으면 안 돼?
감독님 혹시 저희 큐시트나 뭐.
여기 있다고 지금 올 거야.
네, 알겠습니다.
근데 뭐 하여튼 뭐 어쩔 수 없지. 처음 지금 하는 거니까.
네.
실험적인 거니까.
네, 알겠습니다.
실험극은 다 그런 거야.
네.
연극 보러 많이 오셔야 될 텐데.
안녕하십니까? 만종리 주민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늘 저녁 7시부터 만종리 대학로 극장에서 봄봄 봄바람 축제가 열리오니 만종리 주민 여러분께서는 오셔서 축제를 빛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별도로 없어요. 내가 사인을 주면 자, 볼륨 올라와. 자, 조명인.
지금? 오빠의 편지는 어머님 전상서로 시작되었다. 잃어버린 장소, 지하철, 용산역.
지하철 용산역? <laughs> 아니 지하철 서울역을 어떻게 지하철 용산역으로 <laughs> 읽으세요? 용산역에 사연이 많으신가? 어? <laughs> 아니 어떻게 용산역, 서울역을 용산역으로 읽냐고.
보고 읽어도 못 읽겠어.
좋아요. 좀 더 크게 하시고 조금 천천히 하시면 돼요.
네. <clears throat> 네. 천천히요?
예.
네. 엄마는 길을 잃을 수 있어. 언니도 알잖아. 엄마가 어떤 상태인지.
그러니까 소리 나면 저쪽에서 옳게 가면 옳게 쪽을 한번 이렇게 봐주세요. 네, 그러고 다시 이제 차분하게 옳게는 그냥 하세요.
다시 할까요? 흰머리가 많이 섞인 파마머리.
그 주민들이 참여하는 공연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고 계속 지난 겨울부터 시도했던 건데, 아, 이런 또 재미가 있구나 이런 것도 느끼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그 저희가 해왔던 지금도 축제 때 할 그 낭독극이 이분들의 어떤 주민 배우와 주민 극단의 어떤 시초가 되는 그런 작업인 것 같아요. 또 그걸 또 의도하고 저희가 시작한 거고요. 예.
입장권은 여기서 끊는 거야, 입장권?
네.
네.
더 좋은 공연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플렛 가져가셔야 돼요.
순두부도 좀 드실 수 있고.
아이고, 뭐 그래갖고 뭐. <laughs>
작년에 농사 지은 걸로 만들어봤어요.
서비스가 더 좋네. <laughs>
코스는 여기 와인 한잔 하시고 술 드시는 걸로.
홍보가 덜 홍보만 잘하면 손님 많이 오겠구만.
저녁 안 드시고 오셨죠?
예?
저녁 안 드시고 오셨죠?
저 먹고 왔어요.
이쪽으로 가셔서 순두부 드시고.
돈을 안 해도 돼?
네.
안 내요?
네, 65세 이상이시잖아.
아, 그건 맞는데.
네, 여기 무료.
그래요?
네.
아.
경로우대. <laughs> 드시고 여기 앞에 일찍 자리 앉으세요. 여기서 재미난 거부터 시작해요.
예.
네.
아이고, 애기를 업고.
네. 퇴근할 거예요. <laughs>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종리 대학로극장 야외 대극장에서 셰익스피어의 맥베스를 상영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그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준영이 여기 와봤던 기억나?
어둠의 기운들은 저렇게 우리 인간들을 시험하려는 듯 그림자처럼 다가와선 가슴 섬뜩한 유혹으로 정신을 뒤흔들어 놓지요. 우리가 왕이 된다! 그것들의 속삭임은 그것들의 생김새처럼 아름다우면서 더럽고 더러우면서도 아름다운 것. 두려워 말라 맥베. 여자의 뱃속에서 태어난 자, 황야의 숲이 움직이지 않는 한 맥베스를 이길 자는 없다.
야, 별일 없다고 하시던데 왜?
그 말을 믿어? 엄마는 늘 그러잖아. 그게 엄마 어법이잖아. 알면서 왜 그래? 오빠한테 미안해서 그러는 거잖아.
시골 고등학생이던 내가 도시의 대학에 떨어졌을 때 엄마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엄마로서는 당연한 반응이었다. 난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단 한 번도 1등을 놓친 적이 없었다.
학교에서 돌아오는 나를 엄마는 뒷마루로 데리고 가서 오빠의 편지를 꺼내 내밀었다.
안에 있는가? 나왔네.
인제 어여. 자석들이 전화실 할 때마다 그래 걱정을 했었는만은 그 깎것을 못 건 거 그라요.
어디 한 번만 더 술 마시고 오면 나가 집을 나가버렸는지 할 것이구만.
어쩌면 더 이상 지상에 존재하지 않는 엄마를 잊지 말아달라고, 엄마를 가엾이 여겨달라고 말하고 싶어 여기에 온 것인지도. 그제야 여인상 앞에서 차마 하지 못한 한마디가 나의 입술 사이에서 흘러나왔다. 엄마를, 엄마를 부탁해.
오늘 정말 처음 연습을 하시고 바로 이렇게 무대에 올라오신 거예요. 여러분 어때? 잘 하셨나요? 아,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어우, 밑도 끝도 없어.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거야, 일이.
아니 여기 있는데 가 순두부 퍼야 되는데 이런 생각 막 들던 그게 돼?
그러니까.
말이 돼? 아니 내가 순두부 여기 있으면서 누가 순두부를 푸지 지금 이 생각. <laughs> 배우가 그럼 되냐고 이게 그 감정이 나오냐고 진짜 급해가지고 막 대사 치는 거 맞지?
난 가서 땅 다져야 되는데, 그죠? <laughs> 땅 다져서 저거 진영을 어떻게 퍼내야 되지?
그러니까
<laughs>
가자, 순두부 풀어. 투쟁.
소박한 무대지만 다들 진심으로 즐겨주시니까 행복하죠. 배우들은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어도 무대와 관객만 있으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죠. 니네 만나면 무장해제지, 무장해제.
무지하게 감사하게 생각한다니까. 농촌의 활력소를 만들어줘갖고 무지하게 감사하게 난 생각한다고.
마치 연극이라는 작업이 사실은 연극이 끝나는 순간 이게 실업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언제나 들죠. 그렇지만 그게 너무 저희는 오랫동안 이게 반복되고 지금 또 다른 새로운 어쨌든 출발선상에 역시 있는 거죠.